어, 움직였던 테마들은 전부 다 대부분이 제약주들이 예, 예, 많이 움직였고요. 공구우먼, 어, 얘는 무상증자 때린다고 지금 뉴스 꺼내놓고 들어올렸는데, 예, 얘 쫓아가지 마시고요. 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아, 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프리미엄 의류회사인데 이빠이 붙었어. 어, 자, 에스아이리소스, 어, 어, 밑에서 하단에서, 어, 얘도 급등이 나왔는데 지금부터 얘도, 어, 단기적으로 일선 갖고, 어, 어, 정지당했다가, 어, 지금, 음, 풀려서 다시 내려왔다가 지금 올리는데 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어, 티에스, 어, 오늘 다시 상한가에 들어 올렸어요. 어, 얘도 지금부터는 일선 갖고, 어, 대응해서 싸우세요. 상한가 잘 갔다. 어, 다행이다. 아, 티에스 인베스트먼트구나. 티에스 저게 아니고. 자, TS인베스트먼트, 어, 여러분들, 어, 이일선 갖고 시간 외에서, 어, 올렸던 종목인데, 에, 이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우시고요. TS인베스트먼트, 어, 어, 세아메카닉스 신규 상장들이 지금, 음, 좀 힘들이 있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일선 갖고 움직이시고요. 자, 에이프로젠, 음, 예, 에이프로젠, 예, 엠이디, 예, 지금, 어, 어, 지금 전고점 뚫었죠? 요 앞에, 예, 앞에 뚫고 올리는데, 예, 당분간은 오일선 타고 싸우세요. 오일선. 자, 거래량이 얘는 많이 붙어야 되는 종목이고, 어, 유통주식이 많기 때문에, 어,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가온칩스, 어, 이게 또 신규 상장이죠. 어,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어, 노을, 노을도, 어, 신규 상장이죠. 역시 마찬가지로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자, 삼성, 음, 음, 머스트스, 어, 삼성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삼성자를 앞에서 붙였어. 자, 얘도 마찬가지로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자, 에이프로젠, 음, 음, 에이치엔, 음, B, G죠? 에이치엔비, 에이치엔지. 예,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부터는 오일선 갖고 써보시고요. 어, 유통주식수가 많은 주식들은 오일선, 이십일선 갖고 싸우셔야 돼요. 자, 어, 인포바인이, 예, 오늘 좀, 음, 어, 인포바인 왜 갑자기 십사 퍼센트대에서 일 퍼센트 뚝 떨어졌어. 윗꼬리 훅 떨어졌다. 어.
자, 삼성 했고요. PN풍년, 어, PN풍년, 어, 자, PN풍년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어, 자, 오늘 올라갔던 종목들을 급등했던 애들을 체크들을 해드렸으니까 잘 대응해서 싸우시고요.